부티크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고요. 겸임을 계원대학교에 다니고 있고 주말에는 아르바이트로 design 소리에서 강의도 하는, 돈 되면 뭐든지 다 하는 그런 디자이너 이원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일단은 Wonchan 씨한테 먼저 질문을 드려볼게요.
네.
새로운 작업을 맡게 되시면 그 시작점을 어디서부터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? 그러니까 뭐 컴퓨터 앞에 뭐 스케치북 이런 것보다도요, 이 머릿속부터 시작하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일단은 클라이언트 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게 맞는 설명인 것 같고요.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지만 클라이언트 분들에게는 생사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생각을 캐치하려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, 그래야 나중에 결과물도 서로 만족할 수 있어서 그렇게 먼저 많이 시작하는 것 같아요.
뭐 나름대로의 어떤 뭐 습관이라든가 뭐 이런 게 혹시 있나요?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얘기를 뭐 필기를 열심히 하신다든가 아니면 뭐 갖고 있는 비장의 소스가 있다든가.
사람과 사람이 이야기하거나 커뮤니케이션 때는 정말 가장 중요한 게 눈을 잘 바라봐주고 끄덕여주면, 그건 남녀 관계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똑같은 것 같아요. 클라이언트한테도 솔직히 클라이언트의 비즈니스나 비전에 대해 설명하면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. 그런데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경청하고 있다는 생각에 신나서 더 열심히 설명해 주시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.
어,